자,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삼백팔십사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네, 성경 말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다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 면 정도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삼십 면에 있습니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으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살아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네, 예, 오늘 말씀은 어, 다윗의 시죠. 어, 다윗은 지금 굉장히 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의 무게와 또 덧없는 인생, 어, 그리고 허무함, 자신의 연약함 등을 묵상하면서 말의 절제, 또 생명의 참 어, 연약함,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을 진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탄식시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탄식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말을 조심하고 가려서 하는 경건함, 그리고 인생의 허무에 대한 인식, 또 소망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는 신앙의 고백이 잘 담겨 있습니다. 어, 이 오늘 사는 사람들도 고통 속에서 무엇을 말해야 되는지 또 무엇을 침묵해야 되는지 예, 고민하며 삽니다. 어, 입을 열면 분노와 실망이 막 튀어나오고 침묵하면 그 속에서 억울함과 답답함이 쌓이기도 합니다. 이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시편은, 어, 시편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 지혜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어, 한마디로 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 연약하다는 사실을 알고 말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먼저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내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그러면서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물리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악인 앞에서 잠잠하고자 지금 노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인 앞에서 잠잠하고자 하니까 마음은 속에서 뜨겁게 끓어올랐고 결국 속에서 불이 일는 것처럼 그렇게 됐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연약함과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이 서지도 않고 때로는 불쑥 어, 말을 해서 그것이 스스로 후회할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토로하는 이 자세를 갖고 살아야 됩니다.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고 또 말 한마디가 생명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사람에게는 될 수 있으면 잠잠하고 그리고 말을 극히 가려서 하고 모든 것을 아시고 사람의 마음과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께 솔직히 토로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마음의 자세입니다. 내가 억울하다고, 그저 내 생각이 있다고 그걸 막 생각나는 대로 다 뱉고 그러면 후회할 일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저 잠잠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는 우리의 마음을 솔직히 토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국 내지 선교의 선구자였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는 선교 초기에 극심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외부로부터는 핍박과 오해가 있었고 또 내부로부터는 동료 선교사들의 불협화음과 또 비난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중에 동료 선교사 중 한 사람은 그를 너무 이상주의적이고 무책임한 사람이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테일러가 이제 억울함을 느낄 테니까 테일러도 공개적으로 반응하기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테일러는 침묵을 지키면서 그 일을 하나님께 가져갔습니다. 내가 사람하고 말싸움하기보다 하나님께 아뢰겠다 이거죠. 어느 날 가까운 친구가 이제 물었습니다. 왜 그 모욕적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테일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마음속의 고통을 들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사람에게 말하면 내 속은 조금 후련할지 모르겠지만 그 일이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한 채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이후에도 자주 하나님께 눈물로 자신의 고통과 심정을 토로했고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 어려움의 상황이 회복되고 회복되고 또 헤쳐나가고 헤쳐나가고 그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사람에게 말하고 따지고 호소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토로하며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을 늘 알아야 됩니다. 사람에게 말 잘못하고 그러면 그거 더 커지고 오해가 더 깊어지고 싸움만 나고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극히 가려서 웬만하면 말을 절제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토로하며 살아야 됩니다. 시편 육십이 편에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때로는 마음에 답답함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도 그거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며 사는 삶, 이 삶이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고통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원통함을 사람에게서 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 안에서 풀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고통과 억울한 순간에 사람에게 토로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 믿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지금 다윗은 말을 아주 극도로 아껴가면서 자신의 심정과 상황을 하나님께 토로함으로 풀어나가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인생의 한계를 우리가 살면서 바로 인식해야 됩니다. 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살아있는 사람이지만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구구절절 말합니다.
자신의 생명이 손바닥만큼 짧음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인생이 잠시 머무는 그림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물질을 쌓지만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될지, 궁극적으로 누구의 될지 모르고 헛된 수고만 남는다는 진실을 고백합니다. 이게 인생의 진실입니다. 열심히 내가 일해서 쌓는다고 해서 그게 내가 내, 다 내게 될지 아니면 다른 사람 차지가 될지, 더구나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이 바쁘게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없는 삶은 결국 그 끝이 허무함뿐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연약한 한계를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명, 자신의 운명, 죽고 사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고 사는 하루살이 같은 존재가 어쩌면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분명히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비로소 의미 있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저 생명의 삶의 호흡이 끊어지면 단 몇 분 후에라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어, 이, 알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죠. 미국의 억만장자인 록펠러는 어, 생전에 엄청난 부를 축적하지만 했지만 이제 자기에게도 죽음의 순간이 다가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의사는 대답했습니다. 하루하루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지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 지혜로운 답입니다. 록펠러는 결국 이제 침묵하며 무덤에 누웠고 그의 재산은 한 푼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재산도 죽음의 순간 앞에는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하고 결국은 자기 아닌 남의 몫이 되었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유명해도 인간은 결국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연약함과 이 삶의 덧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일장춘몽입니다. 그렇죠? 잠시 그저 어, 봄볕에 잠시 잠을 자면서 꿈을 꾼 것 같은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전도서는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생은 자체로 보면 일장춘몽입니다. 헛됩니다. 내가 잠든다고 해서 세월이 가지도 않고 내가 늙고 싶지 않아서 늙어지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인생의 덧없음, 허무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영원에 이어진 삶, 그, 살아야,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영원한 인, 이, 영원히 이, 영원에 이어진 삶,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생명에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천년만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죽는 존재임을 깨달을 때 비로소 사는 법을 배운다. 그렇죠? 전도서에도 보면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잔치집에 있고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 때 비로소 이 삶을 온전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연약함 속에서 우리의 소망은 누구에게 둬야 됩니까? 영원하신 하나님께만 둬야 됩니다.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다윗은 인생의 연약함과 덧없음을 직면하면서 진정한 소망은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합니다. 죄에서 구원하시고 징계 중에도 사랑하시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소망이 되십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인도하시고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됩니다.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라는 이 고백은 연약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밝은 소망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때로는 징계하시기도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사랑의 발로입니다. 그러니 징계 중에도, 연약한 중에도, 나의 실패 중에도 오직 소망을 주님께만 두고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로마서 십오 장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그럽니다.
이 덧없는 세상, 연약한 인생 속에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과 의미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살면 주님의 인도하심과 위로, 소망, 기쁨, 평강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에게 한탄하고 호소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나아가 토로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우리의 사정을 주님 앞에 토로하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짧음과 한계를 알고 겸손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하는 것처럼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께 둘 때 그것이 진정한 힘이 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마음 깊은 곳에서 오늘 아침 이 시간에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매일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또 나의 무력함을 느끼는 그저 덧없는 인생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한 다윗처럼 우리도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 내 환경의 여러 가지 어려움, 그런 것들도 주님 앞에 토로하고 주님께만 의지하며 주님께만 나아가는 가운데 오늘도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정으로 생각할 것은 나의 환경과 나의 실패가 아니라 그것들을 딛고 일어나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주님임을 믿사오니 오늘도 기도할 때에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음성 들려주셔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 믿음의 사람으로서 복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